오늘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따스함이 감돌았습니다. 다만 내일까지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내외로 크게 벌어지는 곳이 있으니까요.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북동부 지역별 기온부터 살펴보시면 아라의 아침 기온 8도, 화북은 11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세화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서남부 지역입니다. 내일 아침 애월은 10도, 한낮에는 대정 18도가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은 내일 아침 관음사가 6도, 낮 기온은 어리목 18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바다는 평온하겠습니다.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서울이 8도, 부산은 10도, 낮 기온은 대구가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아시아 날씨도 살펴보시죠. 상하이는 하늘 표정 흐린 가운데 한낮에는 29도까지 오르면서 덥게 느껴지고요. 홍콩은 낮 기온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쿄는 당분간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늦은 오후부터 모레까지 최대 40mm의 봄비가 내리겠고요. 토요일에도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